주일에는 꼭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네 번째 계명으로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일곱째 날은 안식일로 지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해요. 십팔 과 주일에는 꼭 예배해요. 이스라엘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어요. 아빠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어요. 우리 두루마리 성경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말씀을 듣고 아이들과 엄마는 기뻐하고 있어요. 우리 기뻐하는 아이 얼굴 스티커를 붙여봅니다. 아빠와 엄마와 아이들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동물 친구들도 함께 예배드리고 싶어해요. 우리 다람쥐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보겠습니다. 와, 모두 모두 모여서 함께 예배드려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해요. 우리는 주일에 꼭 예배해야 해요. 십팔 과 교회로 가는 자동차 놀이 오감 활동을 하면서 주일을 꼭꼭 지켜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날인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주일에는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꼭꼭 예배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